안녕하세요, CD맨입니다. 최근에 사용해봤던 모니터 중에서 가장 기능도 많고 눈도 편했던 모니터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벤큐 EX2780Q 아이케어 무결점 모니터인데요. 27인치 화면 사이즈에 QHD 해상도 144Hz 지원하고 IPS 패널 넣었습니다. HDR 400을 지원하고 10비트 컬러를 지원하고 DCI P3를 지원하는 상당히 컬러도 괜찮은 모니터였습니다. 참고로 FreeSync도 지원합니다. 모니터를 보면 빛반사가 없는 타입을 하고 있고요. 눈도 상당히 편안했는데 외형을 보면 베젤이 위와 좌측은 상당히 얇은 타입을 하고 있습니다. 아래쪽은 조금 두꺼운데 아래쪽에 스피커가 들어가 있어요. 하단에 스피커 볼륨 조정기가 있어서 볼륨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스피커는 2.1 채널을 하고 있어서 후면에도 이 우퍼가 있는 게 보입니다. 오른쪽 하단 부분에는 조이스틱 버튼과 전원 버튼, 그리고 설정을 할 수 있는 버튼이 따로 빠져 있어서 상당히 간편하게 설정이 가능하고요. 입력 단자는 HDMI 2개와 DP 포트 하나, USB-C 포트 1개가 있습니다. 하단 부분 받침대를 분리하고 뒤쪽에 커버를 분리하면은 모니터 arm과 연결시켜서 자유롭게 사용도 가능하고요. 받침대는 가운데 부분이 이렇게 특이하게 뚫려 있습니다. 그렇지만 금속 프레임을 사용했기 때문에 상당히 튼튼한 받침대를 사용했습니다. 이 모니터는 DCI P3 95%를 지원하는데 그래서 컬러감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컬러가 풍부하지 않은 모니터를 사용해보면 제 웹사이트를 띄웠을 때 이쪽 부분에 약간 흐릿하게 보여서 이 선 경계가 제대로 안 보이는 경우도 있는데 이 모니터로 보면은 이 부분이 선명하게 잘 보이더라고요. 이 모니터는 flicker free를 지원합니다. 그래서 높은 셔터 스피드로 이렇게 봐도 화면 깜빡임이 보이지 않는 게 보이고요. 세계 최초로 TUV 라인란드로부터 기술 인증을 받은 blue light 차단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벤큐의 이전 모니터에도 들어가 있던 기능이긴 하지만 Brightness Intelligence Plus 테크놀로지가 사용돼서 주변 밝기와 색온도에 따라서 색상 조절 그리고 색온도 조절까지 가능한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모니터는 다양한 컬러 모드를 지원하는데요. Low Blue Light, REC 709, 색약, M-Book, 표준 색상, 게이머 등 여러가지 컬러를 지원합니다. 참고로 M-Book 같은 경우에는 맥북에 어울리는 컬러 색상을 보여줍니다. 디스플레이 설정에서 HDR 게임 및 앱 실행을 선택하면 자동으로 HDR 모드 켜지는데요. 이 옵션을 활성화하면 게임 HDRI, Cinema HDRI, 그리고 디스플레이 HDR을 설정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HDR을 활성화해서 영상을 보면은 확실히 컬러감이 살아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명암 대비도 좀 또렷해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같은 영상을 HDR을 끄고 보면은 좀 뭔가 밋밋해진 게 보이죠.
컬러나 HDR 설정 같은 경우에 모니터 후면에 있는 버튼을 굳이 누르지 않더라도 여기 함께 제공하는 리모컨을 통해서 간단하게 변경 설정이 가능합니다. 리모컨을 통해서는 HDR도 조정 가능하지만은 블루 라이트를 조정해서 전자종이 모드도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흑백으로 화면이 나오는데요. 눈을 조금 더 편안하게 볼 수 있고요. 그 외에도 리딩 모드, 오피스, 웹서핑, 멀티미디어도 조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BI 플러스 기능도 이제 끄거나 켜거나 하는 부분도 이 리모컨을 통해서 제어 가능합니다. 그래서 모니터가 조금 멀리 있는 위치에 있다고 하더라도 리모컨으로 편리하게 제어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도 장점이 될 수 있겠네요. 몬스터헌터 게임을 해보고 있는데요. HDR 모드를 켜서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HDR 모드를 켜고 게임을 해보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60Hz만 설정됐던 것 같은데 지금 144Hz로 되네요. 그래서 이 게임을 좀 잘 아시는 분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이 부분은 이 게임을 그렇게 자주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잘 몰라서 일단 게임을 해보니까 HDR로 켜면은 색이 짙은 곳은 좀 더 짙어지고요. 밝은 곳은 좀 더 밝아진 느낌 듭니다. 그래서 조금 선명해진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 들고요. 멀리서 봤을 때 화면이 약간 좀 쨍한 느낌도 있어요. HDR을 지원하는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이 HDR 400만 지원하는 거긴 하지만은 HDR을 지원하는지 안 하는지 유무가 되게 중요하긴 한데요. 이 모니터는 지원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자유롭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배틀그라운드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그래픽카드는 어로스의 RTX 2080 Ti를 장착해서 게임을 해보고 있는데요. 27인치의 QHD 해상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배틀그라운드 게임을 할 때는 가장 최적의 화면 사이즈와 해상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FHD는 조금 아쉬운 점이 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4K 모니터는 의미가 없어서 QHD 해상도가 가장 적당하고 좋긴 합니다. 144Hz를 지원하기 때문에, 그리고 실제로 그래픽카드가 좋으면 프레임도 잘 나오기 때문에 게임을 했을 때 특별하게 불편한 점 그런 부분은 없었습니다. 좌우로 빨리 넘길 때도 잔상 없이 깨끗한 화면을 보여줬고요. 이 모니터는 FreeSync를 지원하기 때문에 FreeSync를 지원할 수 있는 그래픽카드를 장착하면 가장 좋은 성능을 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FreeSync도 어차피 그래픽 성능이 안 나올 때 그 부분을 보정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픽카드 성능이 워낙 잘 나온다면 FreeSync는 사실 큰 의미는 없긴 합니다. 제가 이 그래픽카드 장착하고 게임을 할 때 느껴졌던 체감은 특별히 끊기거나 이런 부분은 거의 느낄 수가 없었고요. 상당히 쾌적한 상황으로 게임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맥북 프로의 USB-C 케이블 이용해서 모니터와 연결시켜서 사용을 해봤습니다. USB-C 케이블 하나만 연결하면 되기 때문에 상당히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는 게 장점인데요. 27인치 화면 사이즈이기 때문에 맥북에 사용하는 기본 화면보다는 훨씬 더 큰 화면을 이용할 수가 있고, 그리고 컬러감도 상당히 좋았어요. 그래서 맥에서 보는 이런 화면, 아주 정교하고 깨끗하게 보이는 이런 컬러감을 이 모니터에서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영상 편집 작업 같은 거 할 때 이 모니터를 사용하는 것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맥북 프로를 USB-C 케이블 이용해서 연결할 때 좀 굳이 아쉬운 점을 찾자면은 USB-C 케이블을 이용해서 모니터 연결했을 때 5V로 충전밖에 안됩니다. 그래서 충전이라고 하긴 좀 그렇죠. 너무 미약하게 충전되기 때문에 연결한다고 해서 노트북이 같이 충전된다거나 그런 걸 기대하기 좀 어려웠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사용할 때는 맥북 프로를 충전하기 위해서 별도의 케이블을 연결하는 게 필요했습니다. 모니터의 기본 사운드 2.1 채널 사운드는 상당히 좋은 편이었어요. 별도의 스피커를 장착하지 않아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정도였고요. 일반적인 스피커가 아니라 2.1 채널로 동작하기 때문에 확실히 저음도 강력하게 좀 울리는 게 들립니다. 크롬캐스트를 연결시켜서 스마트폰의 영상을 무선으로 보는 용도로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모니터를 사용하면서 괜찮았던 점을 생각해보면 눈이 상당히 편안했던 모니터라고 생각됩니다. 장시간 모니터를 보면서 작업 같은 거 할 때 눈이 편안해서 영상 편집 작업이나 그래픽 편집 작업이나 이런 거 할 때 눈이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게임 같은 거 하고 난 뒤에도 눈이 좀 불편한 느낌이 좀 적었고요. 기본기도 좋은데 그리고 자동으로 주변의 조도에 따라서 모니터 밝기를 알맞게 조정해주는 부분도 눈을 더 편안하게 하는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기본기가 충실하고 부가 기능도 많은 모니터를 써보고 싶은 분들은 이 모니터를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 하단에 구매 링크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